안녕하세요. 영진박입니다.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우선 여기 막는 수가 보이는데 이 수는 백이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는 이렇게 단수 치면 이렇게 나간다고 보고요. 패 모양이 되죠. 패는 실패입니다. 그냥 살리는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그럼 여기를 밀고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. 밀고 나간 수는 뻗어서 그냥 잡힙니다. 이렇게 해도 단수, 빠져도 백이 꼬부리면 이 모양은 오궁도 모양으로 잡히게 되죠. 결국 이렇게 평범한 수단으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고요. 이 모양은 이의 일의 급소 있다는 바둑의 근대로 여기를 둬야 됩니다. 여기를 두면 흑이 그냥 살게 됩니다. 여기를 빠지면 가만히 여기를 뻗게 됩니다. 이 모양은 흑이 사는 모양이죠. 따냈을 때. 그리고 여기를 붙였을 때 백이 그러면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. 나간 수는 그냥 이어서 똑같아요. 결국 아까와 똑같은 모양이 되죠.